땅과 물에서 동시에 번성한 중. 생각나는 게 있나요? 뱀은 그걸 해냈습니다. 다리 없이 땅에서 성공하고 지느러미 없이 물에서도 살아갑니다. 고온 다습한 열대우림이 만든 정글, 어둡고 혼탁한 이 습지에도 뱀이 삽니다. 바로 앞도 분간하기 어려울 만큼 흐립니다. 여기에 좀채 보기 힘든 물고기 사냥꾼이 있습니다. 우울한 색깔의 긴몽 머리 양옆엔 악마의 뿔처럼 두 개의 촉수 이름도 촉수뱀입니다 이 뱀은 촉수로 물의 흐름을 읽습니다 이녀은 유능한 물고기 사냥꾼입니다. 방향을 틀때 물고기는 아주 빠릅니다. 잡으려고 하면 녀힘을 모아 몸을 이니다 고기에게는 적을 피하는 그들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물 주변이 갑작스럽게 혼란해지면 발동하는 방어 전략이죠. C자형으로 몸을 튼다고 해서 C스타트라고 합니다. 어류와 양소류가 갖고 있는 마우트너 세포에 의해 간사적으로 일어납니다. 족수뱀은 갈고리 모양으로 몸을 만들고는 가만히 물고기를 기다립니다. 뭔가 시도할라치면 물고기는 방향을 틀어 버립니다. 이때 물고기가 걸리는 시간은 0.005초. 촉수 뱀이 낚아채는 시간은 0.015초. 물고기보다 선호배가 느립니다. 계산대로라면 실패해야 합니다. 그런데 꽤 성공합니다. 이렇게 이룰 수가 있을까요? 촉수뱀과 물고기의 움직임을 자세히 보십시오. 촉수뱀은 물고기가 움직이는 방향을 미리 알고 움직입니다. 이런 전략입니다. 먼저 몸통을 움직여서 물결을 일으킵니다. 물고기는 싯자방향으로 몸을 트는데 촉수뱀 입쪽입니다. 먹이를 유인하기 위해 먼저 몸통의 물결을 일으킨 거죠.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바꿀 수 없는 것이 물고기의 본능입니다. 그 본능을 이용해 느림을 복북했습니다. 이것이 지느러미 없이 물에서 사는 촉수뱀의 전략입니다.